요 룩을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할리퀸 메이크업을 하게 됐네요. 와, 아이폰 나 인식 못함. 속옷 전용 세제를 사용하지 않으면 이거 찬물에 세탁을 해야 돼요. 이 치아 미백 스트립인데 선생님 감사합니다. 너무 간지러워. 오늘은 10월호 제품 촬영을 마치고 왔고요. 오늘도 촬영장에서 좀 테스트해보고 싶었던 제품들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투페이스드가 이제 한국에도 런칭을 해서 매장이 제가 알기로는 잠실 롯데몰에 매장이 입점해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테스트도 해보고 싶으시면 오프라인 매장 가셔서 꼭 테스트해보세요. 여기 매뉴얼에 적힌 대로 한번 해볼까 봐요. 요 룩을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오, 장난 아니다. 이걸로 <laughs> 비슷한가요? 핑크 해볼게요.
Unwind if you just let me. Shimmy out, shimmy yeah. Bump it and grind, let's go all the way. Shimmy out, shimmy yeah. Drinks in the air now, let this moment.
진짜 너무 웃기다. 아, 근데 진짜 발색이 너무 좋다. 발색력이. 근데 이거 핑크는 조금 daily하게 해도 살짝 이렇게 뭔가 도화살 메이크업? 이런 걸로도 활용 잘 하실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냥 daily하게 쓰기 좋은 컬러들 굉장히 또 많아요. 브라운 계열들은 또 저희 한국인들 많이 쓰는 컬러니까. 작고 크다. 멀리서 보면 너무 짝짝인데? 아, 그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조커 여자친구 그 뭐야? 아, 이름 까먹었어. 조커 여자친구 이름. 와, 아이폰 나 인식 못함. <laughs> 인식이 안 되는데요? 아, 할리퀸. 할리퀸 메이크업인데? 생각해보니까? 의도치 않게 할리퀸 메이크업을 하게 됐네요. 하, 이제 다 놀았다. 이제 빨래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생리통이 조금 심해져서 제가 좀 다양하게 이렇게 뭔가 연구 실험을 해보고 있어요. 생리대도 바꿔보고 생리컵도 사용해보고 보조제도 좀 먹어보고 다양하게 지금 시도 중인데 그중에 또 하나를 바꿔야 될 것들이 속옷을 제가 세탁기 자체에도 굉장히 균도 많고 속옷 전용 세제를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속옷 전용 세제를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 더 런드레스라는 미국 브랜드고 무독성 성분이고 파라벤, 방부제, 표백제 뭐 이런 성분이 전혀 들어있지 않고 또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또 없다고 해요. 그리고 또 동물 실험을 하지 않은 그런 착한, 아주 착한 브랜드거든요. 실크, 란제리, 블라우스, 스커트, 스카프 뭐 다양하게 다 사용 가능하고 손빨래를 해야 하는 옷에 사용하는 그런 세제예요. 이거 찬물에 세탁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고농축이기 때문에 소량만 사용해도 충분히 거품도 많이 나고 이걸 30분 정도 빨래를 담궈놔야 된다고 해요. 저는 그냥 담궈놓기 좀 그래가지고 깨끗하게 조금 씻어야 할 부분들을 좀 조물조물 해두고 30분 동안 담궈놓고 와요. 30분 뒤에 헹궈주는 걸로. 우와! SCINIC! 아, 반짝이! 좀 이렇게 호르몬 때문에 요즘 지금 트러블이 지금 여기 입 주변에 이렇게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팩을 좀 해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머드팩을 갖고 왔는데 끈적해가지고 손에 너무 많이 묻어나서 스틱형으로 한번 써볼까 해요.
헐, 이거 진짜 역대급인데? <laughs> 진짜 뽀드득 뽀드득해요. 나 피부한테 이런 소리 나는 거 처음 들어봐. 이거 Primera의 Wild Seed firming serum. 딱 가을부터 쓰기 좋은 밀도예요. 건성분들이 쓰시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 페리에에서 나온 미백 strip, 치아 미백 strip인데 홈 있는 부분을 잇몸 방향으로 붙여주면 됩니다. 1시간 정도 <laughs> 붙이고 있어야 된대요. 아, 바로 잘라 했는데. 아, 잘 준비 다 했어요. 요즘 모던 패밀리.
Could be educational in its own way. No, no, no.
Signs.
This is what Phil would do. Make fantastic napkin origami that startles and delights his guests.
뭐 그럼 전 이제 이거 떼고 자러 갈게요. 안녕.